sudoku.com에서 전문가 레벨로 문제를 뽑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네, 오늘이 아니죠. 자, 이것은 161회 전문가 레벨 문제풀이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실시간 문제풀이 녹화 영상입니다. 제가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고 이 녹화를 하는 게 아닙니다. 실시간 문제풀이입니다. 실시간 문제를 푸는 것을 녹화하는 것입니다. 이 모양이, 네, 모양이 참 이런 모양이 좋습니다. 문제 풀, 이게 바로 힌트를 제공하는 거죠. 이렇게 4칸 남은 게 136, 136 중복되고요. 136, 요것이 그대로 136 1, 2 들어갑니다. 136, 136입니다. 이 숫자가 그대로 1, 2 들어갑니다. 1자, 1자, 1자에서 여기 1이 되지요. 3자, 둘 중에 3이 됩니다. 3자, 3자면 3이 들어갑니다. 6자도 마찬가지요. 둘 중에 하나 6이 되고 6자, 6자 뻗으면 이 중에 6이 들어갑니다. 136, 요것이 그대로 여기로 들어갑니다. 136. 여기 새 숫자가 뭔지를 알 수 있게 되지요. 네, 그렇습니다. 136. 요걸 알게 되면 여기 숫자를 알게 되면 이 세 칸 남은 숫자를 알게 됩니다. 이걸 뺀 나머지 숫자가 여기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 또 뭔지 알 수 있죠? 여기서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게 978, 요거 978 들어갑니다. 네, 9자 하면 9가 들어가죠. 7자 들어가죠. 8자, 네, 들어갑니다. 98이 여기 있네요. 98이 여기 있으면 98. 98이 여기 못 들어갑니다. 98이 못 들어가죠. 네, 7자가 여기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7자입니다. 이 자리가. 네, 97. 아, 참. 네, 798, 98. <clears throat> 한번 써볼까요, 여기를? 여기 163이고요. 뭐, 이 숫자 그대로 들어가니까 쓸 필요 없죠. 이 숫자. 163, 789를 뺀 나머지 2자, 24, 24, 245네, 245. 네, 245. 245가 들어갑니다. 2자, 5자 이렇게 돼 있죠. 2자, 5자. 네, 4자가, 네, 4자 여기 있습니다. 4자 모르죠, 현재. 네, 4자. 네, 4자가 4자, 여기 4가 여기 들어간다는 얘기네요. 4자 여기 있으니까 이게 둘 중에 하나 4가 됩니다. 4자, 여기도 4자가 둘 중에 하나 4가 되지요. 그럼 4자, 4자에서 둘 중에 하나 4가 됩니다. 9자 있네요. 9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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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자 있어서 9자, 9자, 9자. 이 자리가 9입니다. 네, 9자를 두 개를 쭉쭉 올리면 여기가 9가 되지요. 9자, 9자, 9자.
98, 98입니다. 98, 98. 네. 98, 98. 네, 8자는 네, 둘 중에 8이죠. 네, 8자. 5자가 내려와서 둘 중에 하나 5가 되고요. 5자, 5자 올려서 네, 둘 중에 하나 5가 됩니다. 5자가 내려와 둘 중에 5가 되고, 5자가 넷 중에 5가 되네요. 여기는 43, 43, 34, 34 같은 이렇게 돼 있죠. 네. 3자가 여기, 3자는 여기죠. 3자. 3자는 여기입니다. 네, 163, 여기 163 들어갑니다. 163. 3자 하나 여기 들어가고요. 3자. 4자는, 예, 4자는 여기 4가 들어가죠. 여기 163이기 때문에 4가 여기입니다. 4자는 여기 들어가죠. 네, 245, 245. 4자. 4자, 네, 지금 7자. 7자, 7자에서 7자에서 7자, 4자, 3자, 1자, 9자, 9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8자, 8자, 네, 8자 이렇게 들어가네요. 8자, 7자, 8자, 7자, 7자, 8자, 5자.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9837, 9837이 여기 써있죠. 9837이 여기에 9837 없습니다. 9837 쭉 올라서 9837이 들어갑니다. 9837. 예, 9자가 넷 중에 하나죠. 8자, 3자, 7자도 마찬가지죠. 7자 되면 둘 중에 7이 됩니다. 7자는 있는데 참 보니까 7자 나왔네요. 7자, 네, 7자, 7자에서 7자는 여기가 이 자리가 7이네요. 7. 이건 뭐 7자는 이거보다도 지금 9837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 9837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 세 칸의 숫자가 뭔지를 알게 됩니다. 이것이 중요한 거죠. 이걸 알게 돼서 이 두 칸의 숫자가 뭔지 또 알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예, 9837을 뺀 나머지 세 숫자 보겠습니다. 1자, 1자고 2자, 3, 4자, 그 다음에 5자, 6자네요. 6자. 여기 146 들어갑니다. 146. 1자가 4자 여기 있죠. 1자, 146. 그러면 두 칸이 예, 2자, 5자, 2자, 5자가 들어갑니다. 2자, 5자. 두 수가 2자, 5자 여기 들어갑니다.
2자, 5자, 네, 2자 여기 2자 들어가죠. 5자도 들어갈 수 있죠. 네. 2자, 5자. 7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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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자. 이렇게 되면 한 칸밖에 남질 않습니다. 네, 7자, 7자, 셋 중에 하나 7인데 7자, 7자가 와서 이 자리가 7이 됩니다. <coughs> 네, 7자. 그 다음에, 여기가 9자, 9자, 8자, 8자, 1자, 1자, 여기 참 1자, 136은 여기 들어가고, 나머지 98, 4자가, 아직은 아닌가 봐요, 아직은. 아, 근데 참, 여기 참 98이 있죠. 자, 이걸 체크를 안 해놓으니까 헷갈렸는데, 여기 98입니다. 예, 98, 98, 89. 이 자리에 89가 되기 때문에 8자, 8자면 여기 8자가 되고, 여기도 8자, 9자가 들어갑니다. 8자, 9자. 9자를 올리고, 올리면 9자가 되죠. 8자도 마찬가지로 해서 여기는 89입니다. 그러면 89 뺀다 37, 여기가 37 된다는 얘기죠. 37. 네, 7자 여기 있죠. 네, 여기가 7이 되고 3자가 됩니다. 네, 3자, 3자면 둘 중에 3이 되죠. 네, 3자. 3자가 아직은 없습니다. 둘 중에 3자. 3자 없지요. 37 해결됐고, 37, 7자를 올리면은, 예, 둘 중에 7이 되네요. 이제 둘 중에 7입니다. 7자. 3자는 여기 들어가고, 3자는 여기, 3자는 셋 중에 하나, 여기는 아직 없고, 그 다음에 4자가, 네, 4자에서 셋 중에 4가 되고요. 6자, 여기 6, 둘 중에 6이 되네요. 6자, 6자에서 6자, 2자, 2자는 아직 이렇게 되고, 2자, 6자, 뭐 정리가 될 듯 하면서 안 되는 게. <clears throat> 2자, 6자, 4자, 그 다음에 5자, 5자는 아직 모르고요. 네, 7자, 3자, 3자, 7자, 2자, 6자, 4자. 네, 다 자리를 차지하고 있지요. 5자가 내려 둘째 5가 됩니다. 5자, 둘째 5가 되지요. 5자 내려오면은 5자, 5자에서 둘째 5가 됩니다. 7자도 마찬가지죠. 네, 57 들어갑니다. 57. 57입니다. 57. 57. 자, 이렇게 되면은, 네, 8자는 둘 중에 팔린 건 마찬가지고, 이거 세 칸을 알게 되네. 이렇게 해서, 네, 57이 되기 때문에 세 칸이 뭔지를 알게 됩니다. 어떤 숫자가 들어간지 숫자만 알게 되는 거지 위치는 몰라도. 2자입니다. 2자, 1, 2, 3자, 그 다음에 4, 5, 6, 6자, 2, 3, 6. 네, 2, 3, 6 들어갑니다. 2, 3, 6. 2와 3자 여기 있죠. 2자, 3자. 이 자리에 2자, 3자가 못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2자, 3자 여기 써 있으면은. 그래서 6자가 들어갑니다. 6자. 네, 6자. 2자, 3자라는 게 나왔고요. 이제 3자도 여기도 3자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3자가 되지요. 네, 3자가 못 들어가기 때문에 나머지 2자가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2자, 2자 밀면 둘 중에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네, 여기 6자가 둘 중에 하나 6이 되고, 요 남은 것이 일자, 일자가 1, 2 들어가고, 3, 4자, 네, 4자 여기서 둘 중에 4가 되네요. 네, 4자, 4자가 둘 중에 4가 되죠. 6, 7, 8자, 8자는 아직 모르고, 9자도 아직 모르네. 9자, 9자 참 여기 있네요. 9자, 9자 여기서 둘 중에 9가 되고요. 9자 여기서는 <clears throat> 네, 9자가 넷 중에 하나입니다. <clears throat> 네 칸에, 이 네 칸에 없는 숫자가 14, 1489입니다. 1489, 14, 14자, 14, 89, 89가 없죠. 네, 네, 9자가 둘 중에 하나라는 거. 여기 4자가 있네, 이렇게. 예, 예, 4자, 4자에서 둘 중에 4가 됩니다. 4자, 4자, 4자에서 이 자리가 4가 됩니다. 4자, 4자에서 둘 중에 4가 되지요. 4자, 4자, 4자를 밀면은 한 칸 남은 여기가 4가 됩니다. 예, 그래서 둘 중에 7인데 7자가 이제 여기 7이 되죠. 네, 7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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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자에서 여기가 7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여기가 3자 있죠, 아마? 네, 3자, 3자, 네, 3이 됩니다. 네, 3자, 3자에서 3자, 3자에서 3이 되죠. 4자도 마찬가지죠. 여기 3, 4가 들어갑니다. 3, 4, 3, 4, 4자, 3자, 4자, 3자, 4자, 3, 4. 3자를 쭉쭉 밀면은, 네, 둘 중에 3이 됩니다. 3자. 여기서 3자, 네, 여기 둘 중에 3이 되죠. 3자, 3자. 그럼 이렇게 되면은, 네, 일자가 와서, 네, 둘 중에 1이 됩니다. 일자를 내리면은, 여기가 지금 일자 있죠? 136, 136 들어갑니다. 136인데, 일자, 일자에서 이 자리가 1이 됩니다.
예, 맞죠? 여기 3, 4만 들어가기 때문에 일자가 여기서 둘 중에 1이 됩니다. 1, 1, 1이 아닌 것이고, 여기 3, 4만 들어가기 때문에 일자가 못 들어갑니다. 둘 중에 1인 것이고요. 일자에서 이 자리가 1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3자죠. 3자 여기 있습니다. 3이 되고요. 3이 되지요. 4가 됩니다. 여기 4자 있지요. 네, 4가 됩니다. 네, 4자, 4자, 4자. <clears throat> 그러면은 여기 한 칸은 6이죠. 6자, 6자. 6자가 올라오면 여기 6이 되고요. 6자, 6자 올라오면 셋 중에 하나 6인데 여기 6자 하나 있죠. 네, 둘 중에 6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9자가 와서 둘 중에 하나 9가 되고, 8자가 와서 똑같고요. 8자는 요 세 칸을 어떤 숫자인지를 알게 되면 두 칸을 또 알게 되는 겁니다. 요 세 칸, 1자, 2자, 1, 2, 5자네요. 1, 2, 5, 1, 2, 5. 끝났고, 요 세 칸, 1, 1, 2, 5. 여기도 1, 2, 5가 없지요. 1, 2, 5가 없습니다. 1, 2, 1, 2, 5. 여기도 1, 2, 5입니다. 여기도 1, 2, 5, 여기도 1, 2, 5. 일자는 여기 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 1이 되고요. 5자, 2자. 네, 2자, 5자는 아직 없네요. 네, 2자, 5자. 5자 답이 나왔습니다. 여기 5자가 못 들어가니까 5가 되네요. 여기. 네, 5자. 여기 2자였죠. 2자, 5자. 네, 2가 됩니다. 네, 2자, 5자. 146. 146 뺀 난 2자, 5자 했습니다. 이게 2자, 2, 5, 2, 5. 네, 2자, 5자가 들어간다 했었죠. 2자, 5자. 네, 5자. 1, 2, 5. 네, 5자가. 보통 5자가 또, 1자, 5자가, 네, 1자, 5자가, 네, 1자, 5자가 여기 못 들어가죠. 1자, 5자가 나왔습니다. 1자, 5자 못 들어가니까 2자가 여기 2자가 됩니다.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이 자리에 보면은, 예, 여기도 1, 2, 5라겠죠? 여기 1, 2, 5입니다. 1, 2, 5. 근데 1자, 5자가 못 들어가죠? 여기도 2가 됩니다. 네, 2자. 그러면은, 한 칸 다음 여기는 1, 2, 3, 4, 5, 6자. 6자가 되고, 6자가 둘 중 하나 됐지, 이제. 아, 5자 나왔네, 여기. 5자 나왔습니다. 5, 7. 5자가 여기가 되고요. 7자입니다. 아, 7자 나왔을 때 해결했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해결했네요. 뭐 중요하진 않습니다. 5자가 가서 이제 여기가 5가 되죠. 아, 중요하네요. <laughs> 이제 여기 일자가 됩니다. 일자. 일자가 되지요.
이 두 칸 이제, 네, 두 칸 남았네. 이제 1, 2, 3, 4, 5, 6, 7, 8자와 9자입니다. 8자, 9자인데 아직 해결이 안 되죠. 9자가 둘 중에 하나고요. 네, 8자가 둘 중에 8입니다. 네, 둘 중에 8, 여기도 8자가 둘 중에 하나가 8이고 8이면 여기 둘 중에 8이 됩니다. 네, 8자. 8자, 9자, 8자, 9자. 일자도 여기 들어가네요. <clears throat> 예, 일자, 일자가, 여기 일자 여기 써 있어서 일자, 9자, 일자, 9자입니다. 여기 일자, 9자니까 여기 8이 여기 뜨네요. 네, 8자. 이거 8자가 왜 8자냐고 참 질문을 하신다면은, 요 8자가 여기 있으니까 8자가 둘 중에 8이 됩니다. 8자 못 들어가니까 이것도 둘 중에 8입니다. 네, <clears throat> 이걸 여기를 놓고 보면은 8자가 못 들어가지요. 네, 8자 못 들어가죠. 네, 둘 중에 8인 겁니다. 8자가 못 들어가고 8자가 못 들어가니까, 네, 두 칸 남은 여기가 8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 일자와 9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8자가 여기 못 들어갑니다. 8자가 여기 드는 겁니다. 일자 9자입니다. 일자 9자. 그럼 한 칸 남았죠, 여기? 일자 9자를 뺀 나머지 뭡니까? 4자네요. 요 자리가 4가 됩니다. 네, 4자, 4자에서 여기가 4가 되죠, 이제. 네, 4자 찾았습니다. 일자죠? 일자. 6자입니다. 자, 이제 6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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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자 나왔죠? 6자 있습니다. 이거 6이 됩니다. 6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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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자죠? <clears throat> 일자, 9자. 그 다음에 그렇다면은 여기는 뭐 있나요? 5자는 아니고 여기는 3자하고 6자이네. 아니, 맞네. 3자, 6자. 3자, 6자. 아직 안 나왔죠? 3자, 6자가. 네. 1자, 9자만 나왔습니다. 여기 1자, 9자. 4자, 8자. 아, 8자가 나왔을 것 같은데. 네, 나왔네. 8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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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자. 요 자리가 8입니다. 한 칸 남았지요? 1, 2자네요. 그 다음에 여기도 해결됐죠. 이제 2자. 아직 아니네요. 네, 2자 둘 중에 하나 이거, 여기 2자 여기 있고, 여기 2자가, 2자 해결됐죠. 여기 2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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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자. 여기가 2가 됩니다. 2자 두 개를 내리면은 둘 중에 하나 2가 되고요. 네, 여기서는 여기가 둘 중에 하나 2가 되네요. 아직도. 자, 이렇게 되면은 8, 9, 8, 9, 8, 9. 9자, 9자가, 네, 둘 중에 하나 되고, 응? 네, 9자는 이렇게 되지, 참. 여기 8자는 이렇게 되고요. 8자 여기, 8자, 8자, 9자, 9자는 이렇게 벌어지네. 이렇게 벌어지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은 못 찾습니다. 9자 이렇게 되고, 9자, 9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으면 못 찾습니다. 세 칸 남은 게 뭡니까? 1, 2, 3, 4, 5자, 5, 8, 9네요. 5자 여기 있으니까, 예, 5자. 5자하고 8자가 같은 위치죠. 5자, 8자, 5, 8. 5, 8이 못 들어갑니다. 예, 9자입니다. 이 자리가. 5, 8이 여기를 못 들어갑니다. 5, 5, 8, 9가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5, 8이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9자가 들어갑니다. 자, 8자, 5, 5, 5, 5자가 또 있습니다. 여기 5자가. 예, 얘가 5가 되고요. 예, 9가 됩니다. 자, 8자 참, 8자. 네, 여기가 해결됐으면 여기가 8이 되고요. 9자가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 9자가 나왔죠. 예, 9가 되고요. 1자입니다. 여기 한 칸 남았네요. 여기도 한 칸 남았죠. 8, 9, 8, 9였죠. 여기 9자입니다. 9자가 가서 또 여기 해결되죠. 9자 나왔으니까 9가 되고요. 8자입니다. 네, 8자, 8자에서 8이 되죠. 그러면 한 칸씩 남았죠. 한 칸씩. 1, 2자, 2자 여기 있죠. 여기 2가 됩니다. 3, 4, 5자, 6, 7, 8, 9. 네, 5자가 나와서 둘 중에 하나 5가 되죠. 5자가 여기 있습니다. 이거 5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3자, 3자 여기 있죠. 네, 이 자리가 3이 되고요. 2자, 나머지 한 칸은 6자네요. 6자, 3자 나왔죠. 3자, 3자입니다. 6자입니다. 두 칸, 1, 2, 3, 4자. 4자 어디냐? 4자 있죠? 4자. 오늘은 5자네요. 끝났습니다.